네, 돼요.
에?
강등당한 형사 오남혁, 이제 남은 건 한탕과 은퇴뿐입니다. 그는 밀수 조직에 심어둔 정보원 조태봉과 손을 잡고 인생 역전을 꿈꿉니다.
넌 놈들을 잡기 위해
하지만 의리도 믿음도 없는 조태봉은 돈만 챙긴 채 사라지고 오남혁은 정체불명의 조직에게 납치됩니다.
조태봉이는 신호를 보낸 거야. 그놈은 진짜야. 기다려보자고. 나 오늘 거기 털고 옷 벗는다.
뜻하지 않게 목숨이 걸린 사건에 휘말린 두 남자, 서로를 믿지 못한 채 어쩔 수 없는 공조를 시작합니다.
내가 차에 치였어요. 근데 어떻게 육 대 사냐고!
너무 흥분하셨다.
누가 정보를 흘리고 누가 배신했는가 끝까지 예측할 수 없는 범죄 액션 코미디가 펼쳐집니다.
말투가 왜 이래?
정보원, 십이월 삼일 전국 극장에서 개봉합니다.
너무 뜨거워.